영어를 배우고자 할 때 영어 원서를 읽는 것은 언어 능력을 향상시키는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영어 원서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 단순히 어휘력 증가뿐만 아니라 문맥을 이해하고 문화적 참조를 파악하며 자연스러운 언어 표현을 익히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영어 원서를 읽기 시작하여 결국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영어로 글쓰기까지 이르는 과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영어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종류의 책을 읽고 싶은지, 어떤 주제에 관심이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자주 읽을 수 있는지 고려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어린이나 청소년 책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책들은 문장 구조가 간단하고 어휘가 반복되며 이야기가 흥미로워 언어 학습자에게 이상적입니다. 단계별 학습 과정. 적합한 책 선택하기. 영어 수준에 맞는 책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어렵거나 쉬운 책은 학습 의욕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시작할 때는 유명한 어린이 책 시리즈나 이에스엘 학습자를 위한 간단한 독서. 반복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독서 습관 형성. 매일 정해진 시간에 독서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하루에 한 페이지라도 좋으니 꾸준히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넘어가면서 전체적인 문맥을 파악하는 데 집중하세요. 어휘와 문구 기록. 독서 중 모르는 단어나 표현을 만나면 노트에 기록하세요. 이후 이 단어들을 따로 공부하며 문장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예문을 통해 익히세요. 읽기 이해력 향상. 책을 읽으면서 주요 등장인물, 배경, 줄거리 등을 정리해 보세요. 이는 읽기 이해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각 장이 끝날 때마다 간단한 요약을 영어로 작성해 보는 것도 좋은 연습이 됩니다.